어? 얘가 웬일이지? 헤이!
언니, 나 지금 한국 왔는데 한국 왜 이렇게 추워?
헐, 대박! 한국 왔어?
나 지금 클렌징 폼 사려고 올리브영 와있는데 나 너무 건조해. My skin is so dry, okay?
나는 요새 폼클렌.
언니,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Round and round? 아우, 냄새 so 깔끔. 지간 언니도 추천.
나도 그거 써. 내가 지금 추천해주려고 그랬던 게 그거야.
아, good. 19,500원? 언니, 그럼 나 이거 산다.
안 돼.
어, 왜 안 돼?
안 돼.
어?
안 된다고.
Why? 여기서 사야 되거든?
11월 30일이 시작되는 0시부터 12월 1일이 끝나는 밤 12시까지 얼리버드 혜자 세트로 원래 가격 19,500원인 출시 이후 200만 개나 판매된 올리브영 1등 약산성 클렌징폼 라운드어라운드 그린티 약산성 클렌징폼 더블 세트가 윤짬이 마켓에서는 11,700원? 거기에 이 정도로는 아쉽다. 네고왕 윤짬이가 쪼르고 쫄라서 받아냈습니다. 우리 짬이의 식구들을 위한 이틀간의 무료 증정 이벤트. 짜잔! 쪼르고 쫄라서 받아낸 이것은 레알 짬이템. 여러분, 이거 원래 25,000원이라고요. 그린티 약산성 고보습 로션이 단 이틀 동안 한정 수량으로 선착순 0원 추가로 붙어나갑니다. 그래서 원래 44,500원 상당의 세트가 약 73% 할인된 가격 11,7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말이 뭐. 여러분, 요 정도면 언니가 이렇게 목에 핏대 세우면서 자랑해도 되겠죠? <coughs> 이 로션까지 따라가는 혜자 세트는 얼리버드에게만 드리는 특별 혜택이라 11월 30일, 12월 1일 단 이틀뿐이고 그마저도 선착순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다시 없을 혜택 우리 짬이의 식구분들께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내가 엄청 쫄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왔으니까. 박수! 혹시나 선착이라 얼리버드 혜택 놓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서 12월 2일부터 12월 8일까지 올해 역대급 최저가 요 약산성 클렌징 폼 150ml 두 개를 일주일간 11,600원에 드린다고 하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윤짬이 마켓에서 클렌징 폼 기획 세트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을 해주시면 짜라란! 에센스 워터 200ml 본품이 무려 200분께 선물로 나갑니다. 이렇게 다 모으면 클렌징 폼, 스킨, 로션 아주 그냥 완벽한 스킨케어 세트가 뚜아뚜아! 이 모든 걸 맞춰주신 라운드어라운드 사랑해요.
윤짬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이제서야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언니가 오늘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여러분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자, 오늘 영상 시작부터 숨 쉴 틈 없이 달려와 보았는데요. 오늘의 마켓 유튜브 활동 7년 반 만에 두 번째로 진행하게 된 마켓입니다, 여러분. 사실 감사하게도 여기저기서 마켓에 관련해서 제안은 정말 많이 주시는데 제가 마켓은 직접 써보고 정말 마음에 들었거나 원래부터도 진짜 좋아해서 짬이템으로 쟁여놓고 쓰는 제품이 아니면 마켓을 잘 진행하지 않았었잖아요. 그런데 이번 라운드어라운드는 제가 두 달 조금 넘게 사용을 해보면서 피부가 맑고 깨끗해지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야. 제가 요 눈가 굉장히 건조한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근데 라운드어라운드가 눈가에 속당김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번 마켓을 딱 결정을 짓게 된 거였거든요. 그리고 세상에 세안이 이렇게 순한데 촉촉하고 산뜻하고 세정력까지 좋아. 어떻게 이걸 한 번에 다 하지? 솔직히 제가 말씀은 안 드렸는데 이사 오고 나서 좀 갑작스럽게 환경이 많이 바뀌어서 그런지 피부 사춘기를 좀 시게 겪는 <laughs> 중이었거든요. 피부도 되게 예민해져 있고 자꾸 뭐 올라오고 자꾸 빨개져 있고 그래서 고민이 좀 많았었는데 그래, 이번 참에 또 나한테 찰떡같이 맞는 짬이템 하나 더 발굴해보자 하고 눈에 불을 켜고 찾던 차에 요 라운드어라운드와 제가 만나게 됐고 두 달 넘게 써보니까 스스로도 아니 내가 이렇게 맑고 깨끗하고 쫀득쫀득한 사람이었나? 나 요새 모공 늘어짐도 신경이 안 쓰이는 것 같은데? 싶더라고요. 그럼 두 달간의 윤짬이 테스트를 거쳐 내려온 라운드어라운드 클렌징 폼, 로션 그리고 에센스 워터까지 제품은 어떤지 함께 살펴보시죠. 자, 요 그린티 약산성 클렌징 폼 출시 이래 200만 개 이상 판매된 올리브영 1등 약산성 클렌징 폼이고요. 냄새는 좀 상쾌한 숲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 드는 상쾌한 풀향이에요. 제형은 살짝 반투명한 젤 제형이고요. 피부에 닿자마자 시원하고 촉촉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얘는 리뷰가 엄청나게 많더라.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보면은 이 클렌징 폼으로만 거의 2만 개의 리뷰가 있어요, 여러분. 대박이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요건데 여기다. 지금 한 요 정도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심지어 이건 250ml인데 여러분. 야무지게도 썼지요. 약산성이지만 손으로도 충분히 거품이 잘 만들어지는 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버블 메이커 있잖아요. 버블 메이커로 풍성하고 쫀쫀한 거품을 잔뜩 만들어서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왜 여러분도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으시죠? 얼굴에 직접 문질러서 거품을 내는 것보다는 먼저 거품을 만들어준 후에 그 거품으로 부드럽게 닦아내는 게 피부에도 더 자극이 안 가고 모공 속까지 더 깨끗하게 닦을 수 있다. 요런 말 여러분도 들어본 적 있으시죠? 와, 이 거품 좀 보세요, 여러분. 세수만 했는데도 꼬질꼬질함이 싹 닦였죠? 그리고 이 촉촉함 여러분도 느껴지십니까? 제가 또 라운드어라운드에 조금 물어봤거든요.
근데 약산성 제품은 그 피부 밸런스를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딱 필요한 만큼 노폐물을 빼가고 또 수분은 채워주고 피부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는 있잖아, 이거를 쓸 때마다 좀 약간 느끼는 게, 아니 내 피부에 이 알갱이가 다 뭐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거야. 이게 노폐물이야, 먼지야, 돌멩이야, 뭐야? <laughs> 근데 씻고 나면 손에 잡히는 알갱이가 없는 거야. 그 정도로 깨끗하게 싹 닦아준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약산성인데다가 써보니까 굉장히 순하길래 얘는 메이크업을 못 지울 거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여러분, 얘가 메이크업을 깨끗하게 싹 지우더라고. 그리고 저는 간혹 분명 빨아놓은 수건인데도 강아지 털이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서 닥토가 좀 생활화되어 있는 사람이거든요. 닥토하면 여러분 알잖아. 이 제품이 진짜 깨끗하게 닦였는지 안 닦였는지. 와, 깨끗해요, 여러분. 거기에 향이 또 상쾌하니까 이제 또 쓸 때마다 기분이 또 좋아지는 거지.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해보자면 순하고 촉촉한데 메이크업까지 잘 닦인다. 윤짬이. 자, 그리고 세안을 해준 다음에는 바로바로 척척 발라줘야 되는 제품이 있죠. 그린티 약산성 에센스 워터 터터터. 자, 이렇게 생겼고요. 참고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흔들어서 텐션 버블을 만들어준 다음 세안 후에 스킨케어 첫 단계로 이 에센스 워터를 사용하면 훨씬 더 촉촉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큰 통으로 쓰고 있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화장솜에 듬뿍 적셔서 세안 후에 닥토로 쓰고 또 마스크 라인 따라서 뒤집어졌을 때나 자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진정팩으로도 쓰거든요. 수분감이 말모 말모. 이 제품은 특히 수분이 부족하신 우리 건성 김면스 <laughs> 그리고 저처럼 좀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이 쓰시면 아주 그냥 찰떡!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의 사랑 그린티 약산성 고보습 로션! 여러분 이거 정가 25,000원입니다. 요거 이틀 동안 그냥 나가요. 하얗고 촉촉한 로션인데요. 바를수록 굉장히 밀도 있게 보습감을 채워주더라고요. 마무리감은 여러분 무겁지 않고 촉촉한데 산뜻합니다. 보시다시피 끈적임이 없지요. 제가 진짜 이거 같이 껴달라고 엄청나게 쫄랐거든요. <laughs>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발 우리 짬이의 식구분들께서 서둘러서 캣타셔서 이 로션 다 받아가요. 제발. 자, 이렇게 제품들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짜무진 윤짬이 마켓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11월 30일이 시작되는 밤 0시부터 12월 1일이 끝나는 밤 12시까지 기간 한정, 선착 수량 한정, 얼리버드 혜택으로 44,500원 상당의 제품들을 약 73% 할인된 가격인 11,700원, 11,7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얼리버드 혜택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12월 2일부터 12월 8일까지는 그린티 약산성 클렌징 폼 더블 세트를 11,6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구매 기간 동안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 중 12월 12일 일요일까지 구매 후기 인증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중 200분께 17,000원 상당의 그린티 에센스 워터 본품을 추가 선물로 쏩니다. 이벤트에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구글 폼 안에 있는 안내를 참고해주세요.
이런 말이 있죠, 여러분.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다. 사실 저한테 언니 마켓 또 안 하시냐고 그때 고민하다 놓쳤는데 한 번 더 마켓 좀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메시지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버스 떠나고 후회하지 마시고 이번 마켓에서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마켓은 얼리버드 혜택이 정말 큰 만큼 저는 우리 짬이의 식구분들께서 많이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추워지고 건조해지는 날씨 속에 우리 여러분은 항상 따뜻하고 촉촉한 날들 보내세요. 그럼 오늘의 윤짬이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빠이염! <laughs>